입니다. Wrapped BTC를 예전에 이제 담보를 잡았는데 이번에는 USDC를 빌려서 이제 커브 파이낸스에 넣어서 이자를 좀 더 효율적으로 벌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Wrapped BTC를 제공하기 때문에 11.67%의 DF 토큰을 저희가 이제 이자 농사를 하고 있고, 여기서 USDC 이제 이자가 2.72%입니다. 그래서 DF 토큰을 얻지만 이자를 내는 게 좀 더 높기 때문에 8.31%의 빌린 이자에 저희가 reward로 받는 DF 토큰이 5.58%에서 2.72%의 이자를 제가 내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빌린 다음에 빌리죠. 그럼 LTV가 굉장히 낮은 상태라서 리스크가 별로 없고, 그러면 그래서 그러니까 LTV가 10% 미만이겠죠. 이 100달러만 빌렸으니까. 그러면 저희 담보가 1300달러고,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빌리고 나면 저희가 나면 이렇게 보이죠? 이게 제가 빌린 게 이렇게 보이죠? 8.31% 마이너스 reward로 받는 거 5.58 에서 2.72%. 여기서 커브로 가서 deposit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홈으로 가면 저희가 USDC, USDT 이제 풀이 있습니다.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좀 변동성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to pool로 해서 13.1%의 이걸 제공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deposit 해주는 거죠. 그럼 제가 100달러가 있으니까 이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알아서 USDT랑 나눠서 여기서 커브에서 진행을 해줍니다. 그러면 총 한 1.5달러 정도 됩니다. 이 수수료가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면 100달러가 이렇게 들어갈 때 나오죠. 99.99달러. 그럼 여기서 홈으로 가면 my dashboard 눌러서 보면 이렇게 이자가 CRV 이자가 이렇게 나오고, 달러 이자는 0.024, 0.829%가 이제 저희 달러로 받는 거고, 13.15%가 보너스로 CRV로 받는 겁니다. 그래서 하루, 주, 이렇게 월 단위로 이렇게 벌 수 있는 이자가 달러로 이렇게 보기 쉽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자 농사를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서 좀 더 wrap 비트코인에서 받고 이 DF 토큰으로 받고 그 다음에 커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서 커브에서 이렇게 또 이자를 버는 거죠. 그래서 13% 마이너스 여기서 2.72%니까 한 11%, 10% 정도 이제 또 이제 수익이 나는 겁니다. CRV 토큰으로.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22%, 21%의 이제 이자 농사를 효율적으로 아비트럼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